여러분, 베란다에서 이것이 보이면 그 집은 무조건 번영하고 또 막힘이 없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베란다에 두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이것을 베란다에 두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입니다. 하여 조상복을 얻지 못하고 살아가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 조상복이 아니라도 늘 금전적인 어려움을 안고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이것만은 절대 베란다에 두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베란다가 잘 되어 있는 가정은 절대 불행이 없습니다. 하지만 베란다가 잘못되어 있는 가정은 정말 웬만해서는 번영이 이루어지지 않게 됩니다. 네, 이것은 절대 베란다에 두시면 안 되는 거예요. 첫 번째로 항상 여유로움을 베란다에 두십시오. 여러분, 창가에 서서 여유롭게 밖을 바라볼 수 있는 가정은 정말 웬만해서는 금전적인 불행이 생겨나지 않게 됩니다. 하여 조금 여유로운 가정들에서는 창가에 티테이블을 두는 경우들이 정말 많죠. 네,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창가가 깨끗해야 합니다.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절대 이곳에 어수선함과 혼란스러움을 두지 마십시오. 언제든 편안하게 밖을 바라볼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운과 복이 가득 들어올 수 있는 장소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식물은 이곳에 두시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집안에서 조금 큰 식물이 있어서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창가이고 또 베란다입니다. 이곳은 예전으로 치면 정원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 또 현대의 삶에서 가장 부족한 식물의 기운, 즉 생기가 가장 강한 곳입니다. 네, 풍수는 있어야 할 곳에 있고 없어야 할 곳에 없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집안에 식물이 있어 가장 좋은 최적지가 바로 이곳이라는 거예요. 하여 부자들은 창가에 중간 정원이라는 중정이라는 것을 만들기도 하고 또 그렇지 못하다면 이곳에 실내 분수나 실내 조경들을 많이 해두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식물들이 이곳에 있게 되면 생기가 강해지게 되어 그 생기를 여러분의 가정에 다 뿜어내어 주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명당일수록 생기가 강한 곳이고 흉당일수록 사기가 강한 곳이라는 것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죠? 네, 이 생기는 여러분이 하시는 그 일들에서 막힘을 만들지 않을 것이고 또 여러분에게 활력이나 생명력이 강해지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혹시 소나무 분재나 그 외 나무 분재들이 있다면 무조건 창가나 베란다에 가까운 곳으로 두시도록 하세요. 그리하면 항상 여러분의 가정에는 재물적인 풍요로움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유품은 절대 베란다에 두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품은 항상 깨끗한 상자에 담아 밀실, 그러니까 창고나 방 안에 보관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베란다 밖에 팬트리 공간이 있어 이곳에 보관을 하시는 것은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유품을 오픈된 장소에 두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상자에 담긴 유품들을 베란다 한쪽 공간에 두고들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당장 밀폐된 공간으로 옮기세요. 그래야 불행이 없는 가정이 되게 됩니다. 네, 방금 베란다는 정원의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아무리 불효막심한 자식이라도 부모님의 물건을 밖에 내어두는 경우는 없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반려견이나 반려동물들의 경우입니다. 여러분, 사실 반려견이나 반려동물들의 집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곳이 바로 베란다 밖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장 많이 머물러야 하는 곳 역시 창가이며 또 베란다입니다. 맞습니다. 동물이든 식물이든 아니 사람도 그러합니다. 네, 햇살을 많이 보아야 생기가 강해지게 되는 거예요. 하여 이곳에 그들이 많이 머물 수 있도록 뭔가의 휴식처, 간이 보금자리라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정말 좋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물이나 식물이 잘 자라는 곳은 무조건 명당이에요. 생기가 없는 곳, 생기가 약한 곳에서는 절대 그들이 잘 자라거나 잘 생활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물론 이곳에 오래도록 머무는 그들은 생기가 계속 강해지게 될 것이고, 그들에게서 나온 그 생기가 여러분의 가정에 계속 퍼져가게 될 거예요. 다섯 번째로 여러분, 항상 바람의 흐름을 자유롭게 하세요. 여러분, 창문의 기능은 원래 햇살도 잘 들어와야 하지만 외부의 바람 역시도 잘 들어와야 하는 거예요. 하지만 현대의 경우 고층 아파트들이 많고 또 외부의 소음들이 많아서 이곳의 창문들이 밀폐형인 경우가 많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부자들이 산다는 고급 고층 아파트들은 모두 이곳에 환기를 위한 시설들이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약간의 외부의 바람이 들어올 수 있는 특수 시설들이 설치가 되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네, 늘 바람이 들어오고 나가도록 되어 있어요. 물론 이를 여러분의 가정으로 치환을 시키면 창문을 자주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네, 최소한 몇 시간에 한 번은 꼭 창문을 열어서 외부의 공기가 잘 들어오고 또 실내의 공기가 잘 빠져나가도록 만들어주세요. 그래야 항상 생기가 강한 가정이 되게 됩니다. 여섯 번째로 부정적인 의미의 물건은 절대 이곳에 두지 마세요. 여러분, 세상 어느 가난한 집이든 무조건적인 공통점이 있어요. 그런 집에서는 창가가 혼란스럽고 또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잡동사니들이 베란다에 늘 쌓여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소장품들 중에 버려야 하는데 버리지 못한 것들이 늘 이곳에 쌓여 있습니다. 맞습니다. 한마디로 단정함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입구가 더러우면 어디든 들어오는 기운이 좋을 수가 없다는 것은 아주 기본이에요. 네, 마치 대문 앞에 쓰레기나 버려야 할 물건들이 쌓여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인데 절대 베란다 밖에는 책장을 두는 것이 아니에요. 이 책은 집안에 있는 물건들 중에서 양기가 가장 강한 것이고, 이 베란다는 집 안으로 양기가 들어오는 단 하나의 장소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양기가 너무 강해지게 되어 오히려 불행의 기운이 되어 버린다는 것이죠. 물론 한두 권의 책을 두시는 것이야 상관이 없겠지만 수십 권의 책이 꽂혀 있는 책장이 베란다 밖에 있게 되면 이는 정말 그 집에 큰 불행을 가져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베란다 근방에 너무 큰 가구나 장식장 같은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베란다나 거실창이 막히도록 하는 것은 그것이 무엇이라도 좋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이곳에는 무엇이든 절대 많이 두면 좋지 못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기의 흐름에 굴곡이 생기고 격해지게 되니 항상 그 집에서는 다툼이나 갈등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절대 허리 이상의 높이의 가구나 장식장은 베란다 밖에 두지 마세요. 그래야 안정이 생기고 갈등이 없어지게 됩니다. 네, 가정에 흐르는 기의 평온함이 생겨나게 된다는 것이죠. 여덟 번째로 베란다의 과한 인공 조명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현대 아파트들에서 외부에서 보면 다른 집들과 다른 인공 조명들이 베란다에서 보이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아니, 베란다에 큰 조명이나 이상한 특별한 색상의 조명들을 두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자연광과 충돌이 생겨 그 집안의 에너지의 흐름에 변화를 주는 경우가 아주 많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과거 우리 고택들을 찾아보면 처마에는 등을 달지만 절대 창문에 등을 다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여러분, 제일 좋은 것은 실내 조명으로 베란다 조명까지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능한 이곳은 약간 어두운 것이 좋습니다. 네, 밤에 외부에서 실내가 훤히 들여다보여서 좋을 이유는 전혀 없다는 것이죠. 하여 현대 건축에서도 베란다에는 약간의 간접 조명을 제외하고 절대 큰 조명을 설치하는 경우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풍수에서 말하는 외부에서 기가 들어오는 곳 베란다에 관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다른 곳은 몰라도 이곳만은 무조건이에요. 여러분, 제가 지금껏 이곳이 잘 되어 있는 가난한 사람들은 단 한 사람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만큼 이곳은 중요한 곳이라는 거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